안녕하세요, 지윤쌤입니다. 오늘은 저의 택배를 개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무려 35만원이나 지출을 한 수채화 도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커다란 택배가 와 있어요. 피카츄 크기를 보시면 얼마나 큰 택배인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제가 원래는 유화를 그리고 싶었는데 이번에 수채화 교실이 문화센터에 있더라고요. 토요일에 하는 문화센터 교실이 있어서 수채화를 그려야겠다 마음을 먹고, 사실 수채화는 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좀 더 싸겠거니 하는 생각이 있었어요. 유화는 물감도 비싸고 물감을 기름에 풀어야 되기 때문에, 기름에 녹여서 그리기 때문에 비싸거든요. 그림을 그리는데 제가 한 10년 전에 유화를 일본에 있을 때, 일본에서 유학생 시절 때 유화를 그렸었는데요. 그 가난한 유학생 시절에 많이 부담이 됐었던 기억이 있어서 이번에는 수채화를 배우면 수채화는 그렇게 비용이 들지 않겠지 하고 수채화를 했는데, 선생님이 준비물을 소개해 주시면서 좀 처음에 시작할 때는 비용이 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해봤자 얼마나 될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비쌌어요. 자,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되게 길쭉한 상자에 배달이 왔거든요. 보시면 예, 신문지가 <laughs> 있어요. 망가지지 말라고 넣어주신 거겠죠? 신문지를 다 빼면, 네, 지금 제일 먼저 나온 게 이 붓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백붓이라고도 하는 배경붓인데요. 꺼내볼게요. 네, 배경붓 1호와 3호를 구입했습니다. 이거는 저렴해요. 1,500원, 2,500원. 얘는 배경을 칠할 때나 아니면은 색깔을 좀 부드럽게 할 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그러면 다음 또 뭐가 있냐면, 이게 뭘까요? 일단, 이것은 연필입니다. <laughs> 네, 일단 수채화든 뭐든 배경 스케치를 하잖아요. 그래서 스케치를 할 때 사실 2B를 사용한다고 준비를 하라고 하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연필화를 또 그려볼 생각이라서 4B 연필도 한 다스 주문을 하였습니다. 또 볼까요? 여기 보시면, 이거는 진타이 포즈 시료슈 라고 써져 있네요. 진타이 인체 포즈, 네, 자료집 시료슈 망가 애니메이션 制作のための最適の参考資料. 맞는지 모르겠네. 이거 진짜 좋은 책이다. 1,000엔이에요. 근데 이거 연필 사니까 이 연필 두 다스 샀거든요. 이거 사은품으로 온 거예요. 두 번째. 다음은 짠! 이게 뭐냐면 팔레트입니다. 40색을 넣을 수 있는 팔레트네요. 원래 수채화가 팔레트에 물감을 굳혀서 많이 사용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수채화도 물감을 그때그때 짜서 쓰는 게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그때그때 쓰는 것이 불편하기 때문에 팔레트를 구입하였습니다. 사실 유화 같은 경우에는 유화나 아크릴화는 저번에 썼던 그 나무판 같은 팔레트가 있긴 해요. 그걸 수채화에는 쓸 수가 없어서 수채화용 팔레트를 새로 구입을 하였습니다.
물감을 짜는 것도 일인데. 자, 그리고 대망의, 와, 이거예요. 이게 제일 비싸요. 이게 뭐냐면요. 아, 오늘 뽁뽁이 엄청 많이 생기겠는데? 이게 바로 지금 오늘 산 물품의 3분의 2 정도의 가격을 차지하는 녀석입니다. 물감이에요. 수채화 물감 중에 유명한 회사의 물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몇 가지 있어요. 근데 윈저 앤 뉴튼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수채화 물감이고요. 이거는 전문가용 프로페셔널이라고 써져 있네요. Watercolor 32개의 색깔이 있는 세트입니다. 짜잔. 근데 여기 색깔 중에 선생님이 꼭 사라고 하는 색깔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32개의 색깔 플러스 두 가지 색깔이 꼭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요 세피아랑 그리고 무슨 그레이, 무슨 회색 같은 색깔이 꼭 필요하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 색깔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 주말에 화방에 가서 구입을 했습니다. 요 색깔. 네, 그래서 총 32가지의 색깔을 구입을 했고요. 이게 원래는 32색에 30만원대인데 특가 세일을 하더라고요. 화방넷에서 세일을 하는 걸 발견하고 20만원대에 구입을 하였습니다. 너무 비싸요. 수채화는 사실 그냥 학교 미술 도구로 그냥 진짜 막 신한, 알파 이런 물감으로만 그려본 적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비싼 도구를 사용하니까 과연 어떨지 사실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수채화기 때문에 물감을 사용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물감을 물에다가 녹여서 쓰는 그림이기 때문에 물통을 샀습니다. 귀엽네요. 근데 유화는 기름 종지 같은 걸 사용했었거든요. 종지나 아니면 기름통이 있어요. 은색으로 생긴 조그만 기름통이 있는데 유화 도구는 뭐 수채화를 그릴 때 전혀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새로 사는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건 무엇이냐? 이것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뭐냐면 와, 오늘 뻑뻑이 부자가 됐어요. 뭐냐면 무려 10만원짜리 종이에요. 오늘 종이가 10만원이나 해. 종이가 저는요 그림을 전문적으로 배워본 적이 없어서 좋은 재료를 사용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학교에서 주는 종이, 그냥 막 뭐라고 하죠? 그냥 학교에서 쓰는 종이 도화지에만 그림을 그려봤었는데 짜잔, 헉, 이거 비친다. <laughs> 네, 이게 뭐냐면 아르시라는 종이고요. 보시면 여기 러프라고 되어 있어요. 한국말로는 황목이라고 하는데요. 종이의 종류 중에 가장 거친 표면을 가지고 있는 종이래요. 자, 공식 직수입된 정품입니다. 그래서 100% 면으로 만들었고요. 코튼. 그리고 크기는 지금 종이는 종이 종류의 단위가 그램이에요. 그래서 36cm 곱하기 51cm, 14인치 곱하기 20인치 이런 크기고요. 이거 지금 20장밖에 안 되는데 <laughs> 20장밖에 안 되는데 가격이 거의 10만원 정도 한 것 같거든요. 8만원 정도에 샀나? 근데 이거는 종이가 워낙 좋아서 물을 묻혀서 쓰는 그림이잖아요, 수채화가. 근데 물을 아무리 묻혀도 일어나지가 않는데요. 울거나 종이가 운다고 표현하죠. 울거나 종이가 찢어지거나 하지 않고 심지어 앞면을 쓰고 뒷면까지 쓸 수 있다는 그런 좋은 종이라고 합니다. 처음 써봐요, 이런 종이를. 여기 뒤에 보면 영어와 프랑스어 그리고 이거는 스페인어. 이건 모르겠고 뭐지, 독일어인가? 독일어같이 생겼네요. 아무튼 간에 한국어는 없고, 네, 중국어가 있고요. 일본어가 적혀있네요. 자, 1492년 창업 이래로 소교 이라이 아르슈라고 발음하네요. 제지 공장에서는 품질 변화를 발생시키기 어려운 수채화 종이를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너무 길어요. 그림 미알못이기 때문에 저는 그림이 지금까지 그린 그림이 다 야매예요. 학원을 다녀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제 맘대로 그립니다. 근데 사실 대학교에서 미술교육과를 나왔거든요. 그리고 일본에 1년 있었을 때는 아예 미술 전공 미대에 소속이 되었었어요. 그렇지만 아무도 나에게 그림을 그리는 걸 가르쳐주지 않았어요. 그림은 그냥 자기가 재밌게 그리는 게 제일인 것 같아요. 뭐 가르쳐줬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안 그렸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오늘 구입한 물건들을 보면, 그리고 화방에서 하나 더 구입한 게 요겁니다. 이거는 아주 저렴한 2,000원대의 드로잉 노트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200g이라고 되어 있죠. 더 밀도가 낮다고 해야 되나? 이게 높을수록 아주 두꺼운 종이거든요. 40장이나 있는데 얘는 2,000원대, 쟤는 20장에 8만원대. 그것도 세일해서 8만원대. 이렇게 비싼 미술 도구를 사용해본 적이 없어서 정말 기대가 많이 되고요. 이번 주 토요일부터 수업을 시작을 하는데 일단 이번에 구입한 상품에 대한 소개는 마치고 잠시 후에 물감을 팔레트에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그려볼게요. 그리고 유튜브에 소개도 하겠습니다. 잘 지켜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